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줄넘기, 구슬 줄넘기 조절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구슬줄은 조금 빼기 힘들 때는 최대한 구슬을 손잡이 앞쪽에다가 이 헤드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고, 요거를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면 쏙 들어가요. 자, 그럼 제가 이제 좀 지저분한 거를 밖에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하려고 매듭을 지었는데, 자, 이 길이를 조금만 더 짧게, 자, 기존 길이에서 짧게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기존에 매듭되어 있는 부분에서 조금 더 줄 길이를 짧게 하고 싶다, 한 요 정도 짧게 하고 싶다 그러면 먼저 매듭을 매주세요. 자, 그러면 기존에 매듭을 해놨던 부분을 다시 한번 풀러서, 자, 이걸 한쪽 내려놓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 한 끝에 부분을 이렇게 잡고, 자, 이 매듭 부분 위쪽으로 한번 매듭을 지어주고, 그러면 요 정도 대략 이거를 감는다고 봤을 때 한 요 정도, 검지 손가락 한 뼘 정도. 그래서 요거를 밑에 부분에서 해도 되고 요 위에 부분에 해도 되는데, 저는 밑에 부분에서 깔끔하게 튀어나오지 않도록 한번 이렇게 매듭을 매볼게요. 이걸 잡아가면서 당겨주고, 매다 보면 점점 이렇게 옷을 입혀주게 되겠죠. 조금 길이가 좀 길게 하긴 했는데, 상관없습니다. 조금 여유 있게. 자, 그러면 최대한 이렇게 해서, 최대한 제 줄 안에서 이렇게, 예를 들어서 뭔가 이렇게 걸려서 손잡이 안에서 이렇게 막히면 안 되니까, 자, 요 정도 해서 손잡이를 다시, 자, 이렇게 쭉 빼서 톡 빼주면, 끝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양쪽 줄 길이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구슬줄을 센터를 좀 맞춰주고요. 이 고무링을 고정 고무링이라고 해요. 고정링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이들이 회선할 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으니까 이렇게 나란히 센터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PVC 줄이는 법입니다. 마찬가지로 줄넘기 헤드 부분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큰 고리가 있고요. 큰 고정 고리가 있고 작은 고리가 있는데, 이 부분을 조금 흔들흔들 해서 길게 빼주면 줄기를 좀 조절해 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조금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줄 길이를 최대한 요 끝에 부분까지 최대한 빼서, 대신 주의사항은 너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중에 짧게 해버리면요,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대부분 아이들이 끝에 머리를 짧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짝 대는데 나중에 조절할 때 잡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조금 내가 어느 정도 잡아 당길 수 있는 공간만큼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는 남겨두는 게 좋아요. 예, 최소한 한 마디 정도. 그래서 이 정도 꾹 눌러주시고, 아이들은 힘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눌러서 밑에를 잡고요, 쭉 밀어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. 네, 보이시죠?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고 다시 헤드 부분을 끝을 쫙 잡아당기면 고리가 이렇게 걸려서 완성이 됩니다. 네, 조절법 끝!